갤럭시 AI를 탑재한 갤럭시 S24 시리즈가 출시된 지 약 3주가 지난 가운데 사용자들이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AI 기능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노태문 삼성전자 MX모바일 경험사업부장 사장은 21일 기고문을 통해 Circle to Search 실시간 통역과 채팅 어시스트, Pro Visual Engine 기반의 Photo Assist 기능이 가장 많이 사용된 AI 기능이라고 소개했다. Circle to Search는 구글이 제공하는 검색 서비스로 홈 버튼을 길게 누른 뒤 검색하고 싶은 대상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 바로 구글 이미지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이다. 따로 구글 포털에 접속할 필요 없이 유튜브 등 사용 중인 앱에서 바로 결과를 볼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Circle to Search 기능은 오는 9월 말까지 갤럭시 S24 시리즈와 구글의 픽셀 8에만 독점적으로 서비스될 예정이다. 실시간 통역 기능을 사용하면 서로 다른 언어로 전화 통화할 때 상대방의 언어를 사용자의 모국어로 번역해준다. 번역 AI가 기기 자체에 내장돼 있어 특정한 앱을 사용할 필요 없이 기본 전화 앱으로 인터넷 연결 없이 사용할 수 있다. 상대방이 갤럭시 S24를 사용하지 않아도 사용자와 상대방 모두 통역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 채팅 어시스트는 키보드에 내장된 기능으로 상황에 따라 말투를 바꿔주거나 웹페이지, 문서 등을 자동으로 요약해주는 등의 서비스다. 사용자가 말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하면 AI가 전문적인 느낌, 정중한 느낌, 격의 없는 느낌 등으로 말투를 변환해준다. Photo Assist는 사진을 편집할 때 AI가 사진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보정을 도와주는 기능이다. 생성형 AI가 탑재돼 프레임 바깥의 주변 풍경도 자동으로 채워주고 피사체를 따로 지정해 사진 내에서 위치를 이동시킬 수도 있다. 일반 동영상도 AI가 프레임 간의 움직임을 인식하고 채워넣어 슬로모션처럼 볼 수도 있다. 삼성전자는 현재까지 AI 기능 유료화를 검토하고 있지는 않다는 입장이다. 갤럭시 S24의 AI 기능들은 내년까지 무료 제공된다. 다만 초개인화 구현을 위해 AI 기능을 고도화 다각화할 경우 유료화가 불가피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